그것을 알려드림.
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셰프 세 분에게 냉동식품을 드리고 두 분이 극찬하면 나머지 한 분의 반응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주제는 이해하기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심리학 이론 중에 동조효과란 게 있습니다. 내가 아는 답이어도 많은 사람들이 틀린 답을 말한다면 나도 똑같이 틀린 답을 말한다, 이런 이론인데, 상황으로 예를 들면 진짜 노래를 못하는 가수가 공연을 하는데 다들 훌륭한 노래인 것처럼 기립박수를 친다면 나도 그 노래가 좋은 건가 하게 되면서 나까지 박수를 치게 되는 거죠. 근데 이 동조효과가 전문가 분들한테도 효과가 있을까 궁금했습니다. 그래서 셰프님들이 계신 곳을 찾아가 봤어요.
여기는 이랜드 크루저라고 셰프님들이 이 크루저에서 요리를 하신 다음에 손님들한테 대접한다고 해요. 일단 같이 들어가 보시죠.
우선 셰프분들이 일하는 곳에 갔는데 크루즈에서 일할 정도면 실력이 굉장히 좋고 경력 또한 오래된 분들입니다. 우선 냉동식품을 데폈습니다.
크루저 일 층에서 셰프님들 세 분이서 요리를 하고 계시고요. 저는 지금 이 마트에서 누구나 구입 가능한 까르보나라 뭐 이런 파스타나 이런 함박 스테이크, 냉장식품, 냉동식품을 가져와가지고 여기서 요리를 해버릴 겁니다.
조금 있어 보이려고 양송이하고 대파 같은 걸 이것저것 꾸민 다음에 셰프님 두 분에게 부탁드렸습니다. 제가 JinYongJin의 그것을 알려드림이라고 말씀드릴 수 없어서 방송국에 나온 엠씨처럼 행동했어요.
JinYongJin의 맛집 피드백! 오늘 저는 이랜드 크루저에 있는 셰프 세 분을 모시고 요리 기능장이 만든 스테이크를 가지고 셰프님들의 생각은 어떨지 들어볼 건데요. 일단 음식을 세팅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려요.
이랜드 크루즈 조리장 김영수입니다. 요리 경력은 이십오 년 됐고요. 반갑습니다.
어, 요리 경력 십육 년 차고요. 이랜드 크루즈 조리장 이재훈이라고 합니다.
이랜드 크루즈 문혁수 조리장이라고 합니다. 경력은 한 이십 년 됐습니다.
다 같이 드셔보시면 됩니다.
지금 보니까 여기 이렇게 머쉬룸이 들어가 있거든요.
예.
굉장히 이거 뭐 들어가지고 고급지게 만들었는데 아마 호텔 경력 한, 한 삼십 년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.
예. 어.
소스의 깊은 맛 같은 것도 있고 해서 저는 경력은 한 이십 년 이상 되신 분 같고, 그리고 고기는 한우를 쓰지 않았나 생각되는데.
예. 예. 어.
그 소스랑 아니면 양송이 같은 게 입자가 보이는 게 그 수제로 만든 느낌은 있고요.
예. 예.
소스는 기존 기성품보다 확실히 좋은 것 같은데 이 고기 자체는 입자가 곱고 약간 냄새가 약간 나는 것 같아요.
예.
제 느낌에는.
예.
그래서 음, 기성품이 아닌가라는 고기 패티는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은데.
예. 어. 어. 오.
소스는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.
소스는 확실히 좋다.
네.
어.
놀랍게도 흔들리지 않으시고 기성품인 걸 맞추셨습니다. 스테이크는 좀 티가 나서 그런 것 같아서 까르보나라도 한번 드려봤습니다.
음.
오, 면발이 쫄깃쫄깃하고 아우, 굉장히 부드러운데요.
예. 음.
아, 그리고 향도 굉장히 독특하고 굉장히 맛있습니다.
도톰한 햄을 쓰셔가지고 더 풍미가 있고 네, 맛있는 것 같아요.
예. 혹시 이거는 기성품이나 뭐 그런 건 같진 않으세요?
네, 그런 거는 같지는 않고 네, 이거 확실히 이거는 맛있는 것 같습니다.
음. 어.
베이컨도 예, 확실히 좋은 거 쓰신 것 같아요. 예, 네,
베이컨도 좋은 거
면 삶기도 딱 맞는 것 같고.
어, 네, 네.
짜잔! 기성품이었습니다. 근데 이제 두 분이 연기를 도와주셔가지고 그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을 수 있을까?
근데 이거는 고기가 이제 일단 기성품보다는 두툼하니까 이게 네, 파전.
맛이 없어. 예. 아, 두툼한 기성품이에요. 보통 어떻게 맞출 수 있는 편인가요?
이것도 먹으면 바로 알고 이것도 먹으면 바로 알 것 같은데.
예. 예.
오늘의 결론, 셰프님 두 분만 극찬을 하면 남은 한 셰프님도 헷갈려 하신다. 이게 스테이크는 바로 맞추셨지만 마지막 까르보나라는 셰프님이 알고 있었는데 혼자 이렇게 말하면 안 되나 하신 게 아니라 진지하게 피드백 하셨다고 합니다.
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알아보긴 그렇고 시간 쓰고 싶지 않은 궁금증을 댓글이나 밑에 주소로 적어주시면 그 궁금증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.